방위사업청이 안규백 국방부 장관 주재로 170회 방위사업 추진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. 한국형 전투기 KF-21의 공대지 능력 확보 시기가 2027년 상반기로 앞당겨지는 등 우리 군의 무기체계가 한층 더 강화될 전망입니다. 이태검 기자의 보도입니다.
국방부 청사에서 열린 170회 방추위에서 한국형 전투기 체계개발 기본계획 수정안이 심의 의결됐습니다. 당초 KF-21은 2028년 말 공대지 무장들을 일괄 탑재할 계획이었으나 2027년 상반기부터 단계적으로 적용되도록 계획을 수정해 기존보다 1년 6개월 정도 앞당겨질 전망입니다. 해군이 운용 중인 해상작전 헬기 링스의 대체 전력을 확보하는 해상작전 헬기 2 구매 계획도 방추위를 통과해 오는 2032년까지 3조 원 이상이 투입됩니다. 대상 기종은 미국산 시호크 헬기로 정부 대 정부 계약인 대외 군사 판매 방식으로 구매가 이뤄질 예정입니다. 아울러 2027년부터 2036년까지 약 6,094억 원을 들여 유도 로켓을 탑재하고 근접 교전이 가능한 전투용 무인 수상정을 국내 연구개발로 확보할 방침입니다. 상륙작전 수행 능력과 적 침투 대응 능력 강화를 목적으로 고속 상륙정 배치 2 사업도 추진해 2027년부터 10년 동안 사업비 약 9,998억 원이 들어갈 예정입니다. 하천 도하 장비인 리본부교는 기존 노후화된 것을 성능이 향상된 리본부교 2로 대체하며 2027년부터 8년에 걸쳐 약 9,078억 원을 들여 국내 개발로 진행됩니다. KFN 뉴스 이태검입니다.